자, 해볼게요. 입력받은 인자를, 이 함수는 입력받은 인자를 의 약수를 모조리 출력해주는 그런 함수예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면 무슨 생각해야 돼요? 메인 함수 위에다가 만들어야겠구나. 자, 여기서는 왜 void죠? 만약에 여러분 이 코드가 만약에 이런 식이었다면 저는 뭘 생각해야 됐을까요? 아, 얘가 int를 리턴했겠구나. 그 다음에 얘가 만약에 여기가 더블이었으면 어때요? 이 함수가 실행된 결과로 더블을 리턴했겠구나 라고 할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뭐다? 이런 게 없잖아요. 없으면 얘는 리턴에 대한 의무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void라고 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네, 여기도 이름을 분명 제가 뭐 x나 뭐 a나 뭐 이렇게 줘도 되겠지만 이거 숫자 같아요. 그래서 num, num이나 넘버라고 하셨, 했습니다. 네, 나쁘지 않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일단 한번 이렇게 출력이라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. 그럼 뭘 할 수 있다? 내가 여태까지 실수했는지 안 했는지. 만약에 내가 실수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? 이걸 안 하거나 뭐 이걸 빼먹었으면은 무슨 화면 나와요? 빨간 화면 나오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진행하기 전에 여태까지 내가 잘 왔는지 한번 테스트한 의미로 중간중간에 실행을 많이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조금 해보고 실행해보고 조금 해보고 실행해보고 어떤 언어든 불문 똑같이 해요. 불문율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해야 되죠? 입력받은 정수의 모든 약수. 자, 이것도 내가 빡세다 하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돼요? 일단 그거부터 하는 거예요. 일부터 뭐다? 다 출력을 해보는 거예요. 이렇게. 이해되셨죠? 그럼 뭐예요? 이건 단순히 입력받은 수를 일에서부터 n까지 다 출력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뭐다? 정답에 정답은 아니지만 정답에 한 발 다가섰죠. 그러니까 문제를 한 번에 풀려고 하지 말고 어려우면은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세요. 조금씩 조금씩 목표를 잡고서. 그 다음에 이제 약수만 출력하는 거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 여기다가 만약에 i가 num의 약수라면 그때만 출력하겠다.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됐네요.